특별히 2024년 한눈에 보는 공부방 학원 프랜차이즈 리스트를 선착순 제공을 하려고 해요. 이 자료에는 가맹비와 그리고 교육비에 관련된 모든 최신 정보가 들어있기 때문에 꼭 받아가셔서 아이를 키우다 보면 시간이 얼마나 빠르게 지나가는지 정말 모를 때가 많죠. 일을 다시 시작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우리 아이가 어린이집을 가거나 유치원에 갔을 때 일을 다시 시작해야겠다라고 했지만 그때 또 바쁘고 초등학교 1학년 때는 엄마 손이 많이 필요로 하다고 하니까 초등학교 2학년 때 시작해야겠다라고 했지만 고학년이 되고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가 들어가고 그리고 사회생활에 취업을 하게 되면 그제서야 많은 분들이 내가 그동안 정말 육아와 살림에 전념했구나 라고 생각을 많이 한다고 해요. 그리고 여전히 그때도 사회생활을 하고 돈을 벌고 일하는 분들을 보면서 많이 부러워하기도 하고 마음 한구석에 좀 아쉬움도, 경력이 단절된 그 부분에 대한 아쉬움도 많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이때 많은 분들이 아, 취미를 가져야겠다라고 생각하면서 다양한 취미 강좌를 등록하고 활동해 보지만 여전히 마음 한구석에는 공허함이 남아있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그러면 40대 후반, 50대, 60대에 경제적인 안정과 그리고 삶의 보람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예전에 저는 주민센터에서 영어 회화 수업을 가르쳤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정말 많은 다양한 연령대의 분들과 그리고 다양한 직업을 가지셨던 분들을 가르쳤었어요. 어떤 분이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커피숍을 차리는 게 꿈이에요 라고 얘기하셔서 그 커피숍에 대한 주제가 그 수업할 때 많이 이야기를 했었던 그 주제도 있고, 커피숍에서 이제 영어로 주문하는 방법 뭐 이런 것도 같이 이야기를 나눴었던 경험이 있는데요. 그때 제가 제 경험을 떠올리면서 커피숍 말고 공부방이 주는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던 적이 있었어요. 저는 30대 초반에 공부방을 창업했던 경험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40대, 50대 창업을 시작하는 것에 대한 어떠한 장점과 단점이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공부방의 장점의 가장 큰 장점은요, 바로 적은 초기 투자금이라는 건데요. 공부방 창업을 할 때는요, 정말 필요한 게 많이 없어요. 커피숍 창업을 하려면 매장 임대도 해야 되고 기계, 재료 등등의 비용이 들잖아요. 근데 공부방은 정말 공부할 수 있는 장소만 있고, 그리고 교육에 필요한 책과 책 걸상만 있으면 바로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초기 투자 부담이 적습니다. 그리고 체력적으로 부담이 적습니다. 커피숍은 오랜 시간 서서 일을 하거나 아니면 고객 응대를 해야 하잖아요. 하지만 공부방은 정해진 규칙적인 수업 스케줄에 맞춰서 아이들을 가르치기만 하면 되니까 체력적으로 덜 힘들어요. 그리고 학생이 많아지면 수업 스케줄에 반을 편성해서 수업을 하면 되니까 체력적으로 좀 많이 덜 힘들다는 게 장점입니다. 유연한 스케줄은 공부방 운영에 있어서 매우 큰 장점이었는데요. 저는 제 아이를 또 교육을 해야 했기 때문에 제 생활 패턴에 맞춰서 수업 시간을 조정할 수 있었고, 제가 여유로운 시간에 수업을 할 수 있게 되어서 좀 더 집중해서 아이들을 가르칠 수 있었어요. 오전에는 운동하고 오후에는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이렇게 경제적으로 안정과 그리고 동시에 저의 삶에 대한 유연성도 같이 수업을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저만의 교육 철학을 실현할 수 있었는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저만의 교육 철학이 있잖아요. 그거를 우리 아이들에게 가르치면서 나만의 교육 방식, 노하우를 또 전수해 줄 수 있고, 그리고 아이들을 지도하면서 아이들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면서 큰 보람을 또 느끼게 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회적 소속감도 좀 좋았는데요. 저는 경력이 단절되면서 사회적으로 소속감을 잃어버렸었거든요. 그런데 공부방을 운영하면서 학부모님들과 만나면서 관계를 통해서 다시 그 사회적 소속감을 회복할 수 있었어요. 보람과 만족감 또한 큰 장점이었는데요. 학생들이 성장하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얻는 보람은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큰 만족감을 줍니다. 교육은 정말 단순히 저의 지식을 아이들에게 전달하는 것뿐만 아니라 아이들의 미래까지, 그리고 아이들이, 저는 영어 과목이니까 영어 과목에 대한 그런 이미지를 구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아이들이 성장하는, 아이들이 점점 실력이 느는 모습을 보면서 큰 보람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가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저의 경험과 그리고 제가 가진 지식을 아이들에게 나눠주는 것이 무언가 아이들에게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성장할 수 있도록 비타민 영양제를 주는 일 같아서 정말 제 스스로 값진 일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제 삶의 가치가 한층 더 높아질 수 있었습니다. 경제적인 안정성 또한 빠질 수가 없죠. 교육 사업은 항상 잘 가르치는 선생님에게는 수요가 있는 분야입니다. 특히 학부모님들은 각 아이들 자녀 교육에 양질의 교육에 신경을 많이 쓰고 투자를 많이 하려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좋은 공부방은 안정적인 고객층을 확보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형성된 고객층을 꾸준히 관리하면서 경제적으로 안정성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공부방 창업에도 단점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학생 모집이 어려울 수 있다는 점이에요. 좋은 교육과 컨텐츠로 열정만으로도 아이들을 꾸준히 모집하는 것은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초기에는 안정적인 수익을 올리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어요. 입소문이 좀 나야 되거든요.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나요? 라고 하시는데요. 경제적인 안정과 보람을 느낄 수 있는 제가 생각하기엔 최고의 직업인 것 같아요. 어떤 분이 손을 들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제가 50대에 접어들었는데 이제 시작하기에 너무 늦지 않았을까요? 라고 말씀하셨는데요. 공부방 창업은 적은 자본과 그리고 체력 소모가 작지만 하지만 반대로는 안정적인 수입과 그리고 선생님이라는 호칭에 대한 보람을 동시에 찾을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이고요. 또 선생님이라는 호칭에 맞는 새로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아주 좋은 창업 기회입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공부방 하시는 분들은 꼭 자기 개발의 중요성을 아시는 분들이었으면 좋겠어요. 자기 개발의 중요성, 이 과정은 정말 단순히 돈을 많이 벌고 싶어 하는 것을 넘어서 자기 개발에도 큰 도움이 되거든요. 50대 이후가 되어서 그동안 경험과 지식을 활용해서 다른 아이들을 돕고 또 나를 발견할 수 있는 시간으로 삼을 수도 있고요. 또 자기의 이야기를 책으로 써낼 수도 있고요. 저처럼 이렇게 영상으로 말을 할 수도 있고요. 네, 우리 원장님, 예비 원장님의 미래는 우리 원장님의 선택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공부방 창업을 통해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고 싶다면 하세요. 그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선생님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 길이 정말 우리 지금 시청하시는 우리 원장님들에게 큰 활력을 불어넣을 거고요. 그리고 정말 더 빛나는 선생님으로, 원장님으로 존재로 만들어 드릴 거예요.
이제 50대 이후에 안정적인 경제적으로 안정과 그리고 활력을 찾고 싶으시다면 공부방 창업 생각해 보시고요. 그리고 꿈을 쫓는 것과 동시에 돈을 벌 수 있는 경제적으로 안정적인 삶의 의미를 동시에 찾아갈 수 있도록 제가 공부방 창업을 한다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2024년 한눈에 보는 공부방 학원 프랜차이즈 리스트를 선착순 제공을 하려고 해요. 이 자료에는 가맹비와 그리고 교육비에 관련된 모든 최신 정보가 들어있기 때문에 꼭 받아가셔서 고민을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아래 댓글 참고하셔서 꼭 받아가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